안녕하세요. Raean 농장입니다. 어, 오 일 만에 지금 주말 농장에 왔거든요. 그런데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갔었어요. 아, 그래서 계란이 아, 얼어가지고 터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음. 아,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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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음, 다행히 얼진 않았네요. 음. 이걸 지금 산란장이라고 제가 만들었거든요. 어, 미니 선반을 이용해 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어, 뒤쪽을 높게 해가지고, 어, 이쪽으로 계란이 굴러서 내려오도록 했더니 안에는 계란이 없고요. 지금 요 안에 계란이 모여져 있습니다. 위에, 어, 대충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녕. 미안. 응, 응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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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오, 계란이 맛보입시다. 지금 오 일 만에 왔거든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예. 예, 백봉이 한 이틀에 하나씩 놓는 것 같더라고요. 옛날 토종닭은 거의 매일 놓던데 백봉은 이틀에 하나씩 놓는 것 같아요. 아, 걱정 많이 했는데 계란이 얼지 않았네요. 터진 게 없어요. 오물이 묻어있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래도 얘들이 포란을 안 하니까 괜찮고, 얘들이 여기다가 배설을 안 하면 되는데 이렇게 배설을 하니까는 올 때마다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. 음, 오, 계란을 몇 개인지 안 세려봤네. 음, 오 일 만에 왔더니 계란을 요렇게 많이 놨습니다. 이 온수통을 해놓으니까는 어, 추울 때나 안 추울 때나 알 놓는 게 변화가 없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따뜻합니다.